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제가 감기가 왔는데 계속 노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꾸 하다 보니까 목감기가 굉장히 안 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늘 봉사하는데 시간을 맞춰져 있기 때문에 안 갈 수는 없고 해서 자꾸 노래를 연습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도 목소리가 막 갈라지고 하는데 다음 주에는 저희가 울어라 열풍아를 같이 한번 준비를 해서 연습을 해서 요 노래를 한번 불러볼게요. 여러분들도 유명한 노래, 이미자님 노래니까 한번 불러보세요. 못 견디게 괴로워도 울지 못하고 가는 님을 웃음으로 보내는 마음 그 누구가 알아주나 기막힌 내 사랑을 울어라 열풍아 밤이 새도록. 님을 보낸 아쉬움에 흐느끼면서 하염없이 헤매도는 미운 밤길 내 가슴에 이 상처를 그 누가 달래주나. 울어라 열풍아 밤이 새도록. 목소리가 아직도 조금 맛이 갔죠? 네, 오늘도 즐거운 저녁 시간 되세요.